이번에 서울 패션위크를 가니까 이제 좀 케데헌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진짜 한복 입으신 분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한복을 입고 조금 이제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볼 건데, 카메라는 니콘 D3를 사용했습니다. D3를 사용했고, 그래서 어떤 사진을 가지고 작업을 해볼까 하다가 이 사진 카메라 정면 바라보고 있네요. 이 사진 가지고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사진이 임팩트가 없다고 해야 되나, 뭔가 좀 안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여기 사람 지우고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요거 정리하고, 그래서 조금 뭔가 조금 이 세계 느낌 한번 <laughs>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사진 조금 삐딱한 거 좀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노출을 살짝만 어둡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출을 살짝 어둡게 하고, 그 다음에 색온도 살짝 낮추고요. 색온도 살짝 낮추고, 그 다음에 보자. 세부 들어가서 약간 핀이 안 들어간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요거 sharpen 넣으면 될 거예요. Sharpen 올리고, 오케이. Alt 키 누르고 마스크 누르면은 sharpen이 들어간 영역을 보여줍니다. 흰색으로. 그 다음에 살짝만 noise reduction 올려주고요. 요렇게 하신 상태에서 photoshop 넘어가서 작업을 하면 안 되겠나 하는 게 지금 제 생각이에요. 딱히 색온도는 요 정도 하면 되겠지. 약간 뭐라고 해야 되겠나, 이 사진은 너무 그래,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조금 임팩트 있는 좀 다른 방향으로 작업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어둡게 떨어뜨렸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photoshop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니다. 한 개 하는 김에 이것도 해야 되는구나. 어차피 D3가 1000만 화소지 않습니까? 1200인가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해상도를 좀 뻥튀기 해야지 나중에 저희들이 프린트 할 때, 현상할 때 조금 이득을 보기 때문에 뻥튀기를 좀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인화를 한단 말이에요. 작업하고 나서 인화를 해놓고 나면은 이게 최신 기종이 인화를 한다고 해서 이제 최신 기종이 물론 좋게 하겠죠. 그런데 그리고 또 인화물을 이제 딱 결과물을 보고 나면은 <coughs> 예, 결과물을 보고 나면은 이렇게 딱 제가 보통 많이 뽑는 게 A3까지 사진 뽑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크게 구분을 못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크게 한다고 해서 그게 뭐 그렇게 딱 뭐 좋은 카메라, 비싼 카메라 굳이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취미로 봤을 때는. 자, 한번 봅시다. 이 사진은 이거 다 지워야 되겠죠. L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즘에 그 photoshop 생성형 채우기 있잖아요. 한번 그냥 눌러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지가 알아서 지워주더라고 보니까. 잘 지워주죠. 그래서 그냥 레이어 합치면 되고, 레이어 합치면 되고, 요것도 한번 합시다. 얘들도 지워지려나? 이거 굳이 이제 생성형 AI에서 이렇게 뭐 단어를 적어도 되는데, 요런 거는 뭐 단어 안 적더라도 지가 알아서, 뭐 하고 있니? 지가 알아서 좀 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만들어내고 이런 건 조금 귀찮긴 하고, 그냥 간단하게 지우는 거는 얘가 알아서 잘 지워줍니다. 잘 지워주죠. 요거 하시면 되겠고요. 요것도 조금 거슬리네요. 요거는 되려나? 자, 이렇게 해서 다 지웠습니다. 진짜 지저분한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작품이라고는 좀 표현하기 뭐하지만은 뭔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뭔가 지저분한 거는 좀 깔끔하게 <laughs> 치워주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 조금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은 고민을 좀 합시다. 보자. 피사체. 조금 요 정도만 해서 요거 하고 조금만 밝게 올리고요. 조금만 올리고, 그 다음에 흰색은 조금 떨어뜨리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조금만 더 어둡게 떨어뜨리고, 왜냐면 지금 제가 여기다가 사람 피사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더 어둡게 떨어뜨린 다음에 여기 피사체가 어둡다 생각하면 좀 밝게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서 작업할 거예요. <clears throat> 얘가 조금만 더 밝게.
<coughs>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색상도 아까보다 조금만 더 푸른기를 두고, 그 다음에 채도 살짝 올리고, 채도 올려도 되고, 이게 이제 작업하면서 자기 느낌 따라 조금 해봅시다. 제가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 계획을 잡고 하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약간 이해해 주세요. 그래도 빨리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하셔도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는 조금 더 괜찮죠, 느낌이. 이렇게 하시고, 자, 이제부터 빠르게 합시다. 뒷배경 지우고, 잠깐만 선택에 들어가서 선택에다 피사체 선택하시고요. 아웃 포커싱을 조금 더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그래서 됐죠. 여기에 뭐 조금 샤프트 키 누르고 요만큼 대충 보시고 여기 조금 거슬리긴 한데 그 시간 없으니까 대충 합시다. 이렇게 해서 자, 컨트롤 J 한 개 하시고, 그 다음에 뒤에 아웃 포커싱 시킬 건데 한 개를 더 따야 됩니다. 어떻게 왜 따는가 하면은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시는 분들 중에 가끔 헷갈리시는 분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레이어 한 개 올리시고 뒤에 아웃 포커싱 시킨다고 봤을 때 필터, 흐림 효과, 가우시안 효과 이렇게 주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준다 쳤어. 그렇게 하게 되면은 잘 봐요. 내가 사람 한 명 땄잖아요. 땄는데 이렇게 된 요 상태 되면은 경계 부위가 이거 뿌옇단 말이에요. 이게 요게 뿌예요. 요런 게 요게 이질감이기 때문에 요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자, 컨트롤 레이어 한 개 올리시고 이 사람은 요거 한 개 땄잖아요. 없애야 돼. 선택, 피사체. 자, 그러면 요렇게 되죠. 요 상태에서 요거 다시 요거 잠깐 선택해주고 요 대충 해주셔야 돼요. 요거는 이 상태에서 약간만 픽셀을 넓힌 다음에 다시 선택에 들어가면은 수정에 들어가서 확대가 있어요. 뭐 10픽셀이나 20픽셀이라든지 간에 올리신 다음에 그러면 요거 영역이 잠깐 넓어지거든요. 요 상태에서 자, 채우기 했을 때 내용 인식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얘가 컴퓨터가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지워지는 거예요. 잘 지워졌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워졌죠? 요 상태에서 이거를 가우시안 블루를 먹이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필터. 근데 지금 가우시안 블루 말고 이번에는 기울기 쭉, 기울기도. 요거는 이제 렌즈 이렇게 아웃 포커싱 넣듯이 그거 넣을 거라서 요렇게 해서 다리 부분 요쪽은 초점 맞고 여기 뒤로 갈수록 흐리게 만들 겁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해버리면은 아까 전에 이 번지는 현상 이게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 작업을 꼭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위에 거 레이어 한 개 따고 본체 레이어 한 개 따고 요거 땄죠. 그 다음에 다시 요 레이어 한 개 더 따서 확장시킨 다음에 이걸 없앤 다음에 가우시안 블러를 먹여야지 자연스러운 효과의 가우시안이 생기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그림자 부분 신경 써야 됩니다. 지금 이거 이상해요. 지금 이게 이제 사람이 밑바닥, 바닥하고 발바닥하고 요거 좀 중요한 건데, 지금 보시면은 요게 요런 거 애매모호하게 요런 거는 컨트롤 J, 요거 맨 위에 올리신 다음에 Alt mask 발만 B 왜 안 나와 이거? B B B 브러쉬. 아, 너무 크석하나? 자, 발만 요렇게 요렇게 하게 되면은 밑에 이렇게 바닥하고 발하고 아까 전에 이렇게 경계를 따면서 이 어색했던 부분을 조금 이렇게 상쇄시켜 주는 거예요. 요 레이어 합치시고 그렇게 하게 되면은 사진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요거 두 개 합치면은 뒷배경이 아웃 포커싱이 요렇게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요것만 해도 지금 사진이 예쁘게 지금 잘 나왔죠. 이 정도만 해도 됐죠. 이 상태에서 C 비율 잠깐만요. 약간만 옮깁시다. 이게 사진을 제가 느끼기에는 구도가 <laughs> 가운데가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래서 그런 거니까 여러분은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약간 이세계적인 느낌을 살짝 주려면은 뭔가 특수효과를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수효과를 한번 살짝 주도록 할 건데, 한 번 더, 아, 이거 괜히 지었네. 선택에 들어가서 피사체 한 번 더 합시다. 이거 괜히 지었다. 이렇게 하고, 예. 요게 이렇게 컨트롤 G. 여기에다가 효과를 한 개 줄 건데, 보통 우리가 이제 무료브러쉬 들어가면은 브러쉬가 여러 가지 효과 브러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무료브러쉬 중에 뭔가 있을 텐데, 이거 뭐야? 아, 이거 Thunderbolt. 혹시 무료브러쉬 원하시면 제가 밑에다가 설명란에다가 연결해 놓도록 할게요. Thunderbolt. 이거 뭐냐면 그런 거 있잖아. 맞아. 이 세계, 현실 세계로 이렇게 옛날 선비가 딱 튀어나오는 듯한 그거 할 때 번개 효과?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조금 생각 좀 해봅시다. 이것도. 맞네. 보케. 이건 뭐야?
아, 이거는 유리 깨지는 보케였고. 얼마 전에 새로 받은 게 한 개 있었는데, 뭐 있었는데? 잠깐만요. 아, 이거. 요거 괜찮아. 한번 봅시다. 이쁜 거 찾아야 돼. 어이씨, 씨, 씨. 아, 그래, 요거 괜찮네. <laughs> 요걸로 합시다. 그래서 여기다가 색깔을 뭐 보자. 약간 푸른색으로 해서, 약간 푸른기가 도는 걸로 해서, 이게 지금 워낙에 푸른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레이어 한 개 빈 레이어 올리시고, 브러쉬 쓸 때는 빈 레이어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뒤로 이렇게 살짝. 야, 너무 색깔이 마음에 안 드는데 잠깐만요. 이게 이제 머릿속에서 뭐 어떻게 만들까 고민하다가 아, 그 방향이 딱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야기 진행이 좀 빨라집니다. 이렇게 하시고 또 레이어 한 개 올리시고, 보통 저는 이런 빈 레이어를 먹일 때는 두 번씩, 두세 번씩 줘요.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이게 색깔 한 개 주고, 그 다음에 원래 광은 흰색이잖아요. 그래서 색깔을 단계에 나눠서 조금씩 주는 편입니다. 저는 습관적으로 이렇게 줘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작게 해야 되겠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한 개 더 완전한 흰색으로 한 개 더 넣어 줄 겁니다. 저 원래 이렇게 해요, 항상. 그래서 작가들마다 이렇게 방법이 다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보시고 뭐 하고 싶은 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레이어 합치고, 번개 한번 줘봐 마라. <laughs> 너무 과하면은 안 준 것만 못 하거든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살짝만 느낌만 봅시다. 여러분도 혹시 관심 있으실까봐 느낌만 한번 봅시다. 썬더볼트. 번개 종류 많거든요. 요런 번개. 자, 색깔은 번개는 약간 이제 지금 이것도 푸르팅팅한 게 좋아요. 그래서 푸르팅팅한 걸로 해서 레이어한 게 올렸죠. 자, 이렇게 주고 나서 흰색 줘야 되네, 이것도. 아, 이거 한 번도 안 줘봤거든, 제가 지금. 잠깐만, 나 이거 얼마 전에 다운받은 거라서 신기해서 다운받은 건데 이래 줘야 되나? 아, 이래 줘야 되는구나. 네. 그래서 번개는 앞에 떨어진 게 좋을 수도 있으니까 레이어를 위에 올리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한 개 주고, 그 다음에 또 레이어 올리고, 뭐 크기를 뭐 작게 해서 올리고, 대신에 각도나 이런 거는 바꿔서 이렇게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요 색깔을 컨트롤 M 눌러서 조금 더 흰색 영역을 조금 더 강조해 줄 수도 있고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그런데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넘어갑시다. 이거는 넘어가. 잘 써야 돼. 제가 쓸 때 효과를 잘 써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심플한 거 그렇게만 쓰고 있습니다. 요거 해서 레이어 다 합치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J. 이제부터 마지막으로 조금 분위기만 잡도록 할게요. 오케이. 색상. 여기 주변에 vignetting을 좀 주고요. 그 다음에 vignetting 좀 주고, 그 다음에 대비를 좀 올릴까? 잠깐 체크합시다. 이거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내리지 말고 어둡게 줄 때 콘트라스트 요렇게 해서 요렇게 줄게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인물이 좀 어두워서 이거 먹히려나 이게 지금 안 먹히네. 원래 이제 사람 색깔이 얼굴 피부색이 주황색 계열인데 워낙에 지금 피부 자체 작아서 효과가 좀 안 먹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하시면은 요 느낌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해볼까? 에보토에서 한번 더 돌립시다. 여러분, 제가 얼마나 그 현실적인 작업을 하는지 아시겠죠? 밑에 이것도 안 주고 <laughs> 그냥 바로 안. <laughs> 아니, 원래 옛날 같았으면 이거 다 삭제하고 이게 아무것도 없이 하거든요. 제가 지금 그냥 진짜 여러분한테 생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작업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 마세요. 보자, 얼굴 잡티 제거하고 나중에 샤퍼 넣어서 더 빡시게 한번 작업합시다. 이거는 얼굴은. 그 다음에 기름기 제거하시고 다크서클 뭐 됐고 입술 보정 할 거 없고. 제가 이거 팔자주름 요게 귀찮아서 그렇거든요. 이분이 지금 팔자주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중도 없어. 팔자주름 지우고 마리오네트 주름 지우고, 그 다음에 목주름 없고 피부 보정에서 자, 좀 부드럽게 하고, 그 다음에 주파수 분리 넣어서 약간 문 떼고, 얼굴 피부톤 잡고 요런 식으로. 잘 보세요. 피부톤이 조금 더 훨씬 더 살아난단 말이에요. 모토에서 넣으면은. 물론 이제 photoshop에서 해도 되는데 이거 귀찮아서 그런 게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농도를 살짝만 맞춰주고요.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좀 내려가서 얼굴 보정해서 약간 특선 갸름하게. 피부 보정. 오케이, 좋습니다. 요 정도만 해도, 예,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자, 에브테에서 갖고 왔죠. 보시면은 그래서 자, 여기까지 그냥 대충 합치고 보면은 요 사진이 요렇게 되는 거예요. 괜찮죠? 그 상태에서 아유 씨. 샤픈을 좀 더 줘서 얼굴이 지금 흐릿하기 때문에 샤픈을 좀 줘가지고 얼굴을 조금 더 선명하게 만듭시다. 세부 샤픈 주소. 자, 이렇게 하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샤픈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럼 나쁘지 않은데? 근데 너무 <laughs> 이게 잘 들어갔네. 예. 괜찮아. 잘 들어갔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작업이 끝나겠습니다. 한번 봅시다. 요 사진이 요렇게 됩니다. 다른 거 줄 거 없고 흑백으로 한번 마지막 한 개 잡고 끝내도록 할게요. 그 사진이 뭐냐면은 요렇게 효과 줄 때 요 뒤에 요 부분 효과라든가, 그러니까 뭐 심플한 사진이잖아요. 이런 게 심플한 사진인데 어떻게 보케라든가 아니면은 뭐 방식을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사진 느낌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요렇게 주긴 했지만은 다른 분들은 뭐 위에서 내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번개를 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현실적인 재미없는 사진이긴 한데 요런 거를 조금만 더 이렇게 뭐 보케라든가 효과를 살짝 줘가지고 조금 더 재미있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여러분한테 오늘 이야기해 드리는 겁니다. 사진은 그냥 즐기시면 됩니다. 저는 지방에서 조용한 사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디왈리 카페 사장 신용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